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자, 리플 코인 관련해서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줄었죠. 정확하게 25일부터 거래량이 줄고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 제가 영상으로 뭐라 말씀드렸냐? 소각 실수라고 재단이 의도적으로 삭제한 겁니다. 7월 27일 날 이 기사 보여드렸었죠. 32,000개 블록이 사라졌다라고 기사가 발표됐는데 제가 이거 의도적으로 지운 거다. 왜? 곧 lockup 해제 일정도 풀리고 여러 가지 소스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강조를 드렸고 정확하게 기사로 발표가 되기 시작합니다. 리플 다음 3주가 인생을 바꿀 기회다. 알트코인 순환의 본격화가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고 기업 준비자산으로 부상하면서 나스닥 상장사도 합류했다. 자, 호재성 재료들 하나씩 하나씩 추가되고 있죠. 자, 리플 고래가 등돌리나 2월 급락 전 패턴과 닮았다. 이렇게 마지막 악재 재료까지 하나 터트리게 되면서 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는 기사들 많이 발표됐다. 제가 항상 호재성 재료 발표된 다음에 무조건적으로 악재성 재료가 나온다. 왜? 같이 계속 올리려는 흐름보다 세력들은 한 번씩 낮추는 걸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들어맞았죠. 지금 리플코인 최근에 1시간 봉 차트 이렇게 보시면 박스권에서 거래량도 상당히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최근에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첫 번째로 ETF 승인 관련해서 조금씩 결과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12개를 신청했고 10개가 승인 났다라는 기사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더 추가적으로도 ETF 신청을 진행하고 있고 차차 승인, 즉 실물 자산으로 인정받고 좀 더 실용성, 활용성이 높아진다. 두 번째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lockup 해제 일정이 떠버렸는데 이게 정말 역대급이다. 왜? 재료를 소진시켜가면서까지 lockup 해제 일정을 풀었기 때문에 해당 재료를 여러분들께 시원하게 영상으로 말씀드리려고 했으나 이게 lockup 해제 일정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건 맞습니다만 우리에게 발표된 게 아니고 기관을 상대로 VC 기관을 상대로 발표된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마 찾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료가 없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재단이 숨겨왔던 발표된 자료를 이렇게 준비해놨는데 우리가 사실 뭐 표, 그래프 보여드리는 것보다 더 확실한 게 뭐죠? 금액입니다. 금액. 현재 금액 3.16달러에서 어느 금액까지 올렸다가 어디서 빼버릴 건지 재단에 숨겨왔던 재료 정확하게 이렇게 블러 처리되어 있지만 제가 이 부분 블러 처리된 거 깔끔하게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쯤에서 lockup 해제가 뭐냐? 라고 물어보신 분들 간혹 있어서 lockup 해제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이렇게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지만 사실상 비공식에 가깝다 보니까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이 모두 삭제될 수 있다 해서 제가 고민 끝에 여러분들께 이 자료 어떻게 전달해드리자 하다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으로 리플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 매도가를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딱 두 글자만 리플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해당대로 받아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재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불장이었고 한동안 단기 조정이 몇 번 들어왔었다 보니까 중간중간 들어가서 많이 손해보고 파동이 심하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직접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하니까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한테 물어보시고 이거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물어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다시 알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모르겠다, 이거 이해 안 된다, 뭔 소리냐, 개소리 하지 마라 하시는 분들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됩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다라고 확신할 만큼 자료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역대급 이벤트도 하나 준비해놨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14년 전 피자 두 판 값으로 비트코인 10,000개를 결제했는데 이게 1조 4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2010년 피자 두 판 거래 후 14년이 지났는데 15년이죠. 현재는 이게 피자 두 판이면 이때 당시 가격으로 많아야 2만원, 그리고 비싸봐야 3만원 정도 했을 겁니다. 미국이니까. 자, 그런데 이 2만원, 고작 3만원, 푼돈이죠. 말도 안 되는 돈이 1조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다. 이번엔 290만원, 이것도 물론 좀 큰 돈이긴 하지만 150억 원으로 페페로 인생 바꾼 트레이더의 대박 투자, 초기 투자한 290만원이 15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여줬다. 트럼프 발행 밈코인 투자했다. 19,000% 대박. 이것도 또한 초 초 대박이죠. 19,000%라는 말도 안 되는 오피셜 트럼프 대박이 났었고, 자, 이번엔 시바이누죠. 88만 4,400%. 이것 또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세. 3천만 원이 30억 코인 대박. 물론 3천만 원 큰 돈이긴 합니다. 결코 작은 돈 아니죠. 그런데 30억이라는 어쩌면 꿈같은 돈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30대 파이어족이 계속 일하는 이유라는 기사. 320만원이 150억 원으로 밈코인 투자 페페 투자자가 4700배라는 대박 수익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코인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겠죠. 초대박 상승 수익 이런 걸 기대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 투자 방법 중에서 뭐 주식도 있을 거고요. 재테크 수단 중에 국장도 있고 외국 미장, 뭐 일본장도 있을 거고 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양한 재테크 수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코인에 가장 큰 관심이 있는 이유 바로 이런 초대박 상승 수익 바라면서 투자를 진행하는데 오히려 내가 사면 떨어지게 되고 내가 팔아버리면 올라가는 경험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 경험 더 이상 하지 마시라고, 이제는 수익 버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코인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으로 수익 보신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70% 상승이 나왔고요. 또 90% 상승, 20% 상승, 165% 상승, 83% 상승, 그리고 104% 상승 등등등 다양한 분들께서 20%부터 150%까지 상승 수익을 보시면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도움받고 싶다라고 도움 남겨주셨고 백현우 추천 코인에서 제가 문자 확인했을 당시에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조만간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들 추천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렸고 받아보신 분들께서 사람을 잘 안 믿고 그래도 혹시 몰라 아내 몰래 비상금으로 했는데 현우님 덕분에 낚시 장비 샀네요. 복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고 도움 마찬가지로 남겨주셨고 카이아 코인 추천드렸고요. 유튜브 영상 보고 진짜 정보 보내줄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문자 보냈는데 정말 자료도 보내주고 도움도 많이 됐습니다. 고마워요 라고 말씀해 주신 분, 저기 솔라나 추천드렸고 생각보다 목표 금액까지 빨리 올랐군요. 고맙습니다 말씀해 주신 분, 또 생각보다 빠르게 상승이 나와서 놀랐습니다. 실력이 좋으시네요. 다른 종목들도 영상 보면서 많은 도움 됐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었고 도움 남겨주셨고 도움 됐어요. 고맙군요 라고 짧게 남겨주신 분 등등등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해주셨는데 저한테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나도 도움을 받고 싶은데 도움을 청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신다면 문자를 받아봤을 당시에 제가 확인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 추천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자 문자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